이번 영상은 씨엔비씨와 Palantir CEO Alex Karp의 인터뷰 전문을 정리 요약하여 보내드리겠습니다. Palantir CEO Alex Karp Interview. Alex Karp는 Palantir가 상장된 지 일 년 만에 씨엔비씨와 독점적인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에서 Karp는 Palantir의 비전과 그것이 실리콘밸리와 다른 이유, 미국이 세계에 윤리적이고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도우려는 Palantir의 비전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Karp는 회사가 세상을 도울 제품을 만들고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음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Palantir 주가에 대해서는 미래에 충분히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서 현 주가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 듯 했고, 곧 시장에 내놓을 신제품을 계속 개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인터뷰 질문 중 과도한 주식 보상금에 대해서도 언급하였는데, 충분히 이해할 만한 대답은 아니었지만 투자자들이 주식 보상에 의한 주식 희석을 우려하고 있는 것에 대해 알고 있는 듯 하였습니다. Palantir는 세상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습니다. Karp는 약 이십 년 전에 미국 정부와 동맹국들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제공한다는 아이디어로 회사를 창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세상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Palantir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줌으로써 가장 큰 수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개입하여 세계를 도울 수 있었던 방법 중 하나는 Palantir의 할당 도구 allocation tool을 사용하여 모든 미국인과 영국의 모든 사람들에게 COVID 백신을 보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한 최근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을 떠나는 것을 도왔습니다. 기후 변화 문제에서 Palantir는 사람들이 탄소 배출 이력을 세분화된 수준에서 이해하도록 돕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Palantir의 소프트웨어가 빅데이터 세트와 추적하기 어려운 많은 변수를 세부적으로 추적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에서 안티테러 방법과 구조적으로 유사합니다. Palantir는 탄소 배출을 생성하는 산업에 대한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당 분야에서 중요한 제품 개발에 앞서 있다고 말했습니다. Palantir의 작업은 간단합니다. Karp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Palantir는 본질적으로 선거나 특정 정부 지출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의 일은 간단합니다. 세계 최고의 제품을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고객과 호흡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Palantir는 수십 년 동안 전 세계의 데이터와 문제점을 살펴보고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앞서는 제품과 아이디어를 개발해 왔습니다. Karp는 그들의 제품이 타사보다 오에서 십 년 앞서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과 동맹국을 돕기 위한 Palantir의 약속. 인터뷰 진행자가 전 세계가 볼 때 중국은 미국의 큰 경쟁국이자 얼만큼의 갈등 관계에 있느냐는 질문에 Karp는 미국과 동맹국을 돕는다는 것에 대한 Palantir의 견해를 공유했습니다. 그는 미국과 반대편에 있는 적들 사이에 소프트웨어 전쟁이 진행 중이라고 십 년 넘게 말해왔다고 하였으며, 이러한 소프트웨어 전쟁은 핵폭탄을 개발한 최초의 국가가 규칙을 정하게 된 이 차 세계대전의 상황과 유사하다고 생각한다라고 하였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Palantir의 많은 개발이나 전쟁 설정에서 에이아이에 매우 집중하는 것에 대해 동의하지 않습니다. Karp는 이러한 유형의 갈등에서 승자 독식이라는 기본 이론이 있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미국과 동맹국은 세계 최고의 소프트웨어를 보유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는 Palantir가 기계 학습을 사용하여 대량 데이터 세트를 처리할 수 있는 매우 차별화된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또한 Karp는 애플과 같이 중국과 협력하는 회사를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Palantir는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적대적인 국가와 일하고 싶어하는 회사는 모든 것을 전면 공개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Karp는 Palantir가 하는 일은 국제 비즈니스이며 그들의 목표는 미국 정부와 전 세계 서방 정부를 방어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Palantir는 실리콘밸리를 떠나 덴버로 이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견해가 실리콘밸리의 대부분 사람들과 다르게 보수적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Karp는 Palantir에서 미국과 동맹국을 더 강하게 만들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윤리적인 방식으로 제품을 개발하게 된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과도한 주식 기반 보상에 대한 설명. 인터뷰 진행자가 Karp에게 과도한 주식 기반 보상에 대해 물었을 때 Karp는 Palantir는 세계에서 가장 훌륭하고 가장 흥미롭고 절충주의적인 사람들을 고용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Palantir는 그들에게 공정하게 보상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최고의 인재를 채용하게 된 계기는 회사가 어떻게 시작됐는지와 관련이 있다고 했습니다.
Palantir가 실리콘밸리에 가서 미국 정부를 위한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구축할 것이라고 말했을 때 실리콘밸리는 정부와는 협력하기가 어렵고 그들이 구축하고 있는 것이 작동하지 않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Palantir는 실리콘밸리의 반응을 무시하고 미국 정부의 영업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미국 정부는 Palantir에게 기술이 아닌 사람을 위해 무언가를 만들어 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Palantir가 추구하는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Palantir는 그들의 견해를 계속 다져갔고 시장에서 필요로 하는 많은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세계 최고의 기술 인력을 고용했습니다. 물론 엔지니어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Palantir에서 일하겠지만 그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매우 잘 보상받기 때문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Karp는 Palantir가 최고의 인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보다 오에서 십 년 앞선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고 암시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식 기반 보상을 포함한 높은 보상 때문에 세계 최고의 사람들을 고용하고 유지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Karp는 주식 기반 보상 주식을 남김없이 희석시켜 남은 지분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들이 고객 및 팔란티어 주식 투자자와 완전히 한 식구같이 일하는데 매우 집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계속해서 가치를 제공하는 데 집중할 뿐만 아니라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보상을 제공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Palantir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우리는 자본으로 보상할 것이라고 말하지만 Palantir의 견해는 우리는 우리의 고객과 세계가 필요로 하는 제품을 만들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세계는 Palantir 투자자들과 우리에게 보상할 것입니다. 라고 Karp는 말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